아, 야, 야, 이 야, 이! 네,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베이 제품은 바로, 드윈 네메시스. 네, 어퍼 모드, 또, 스매시 모드. 무슨 모드일까요? 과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제품은 이렇게 스티커랑 런처는 없습니다. 네 일단 트윈 네메시스 레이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메시스가 정말 멋있네요. 그 다음은 디스크. 오, 제가 근데 베이블레이드를 잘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가 좋은지 그리고 이거는 이거 프레임이라고 하는 이걸 디, 디스크랑 결합시킬 수 있는 뭐 그런 거나 봐요. 무게가 더 올라가요. 그리고 이건 마지막으로 드라이버. 드라이버가 뭔가 요거 요거 요게 이렇게 나오는데 아 어, 손톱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와요. 꼭 얘랑 좀 닮았어 얘랑 얘도 나오는데 빅뱅이랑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결합해가지고 트윈 네메시스가 완성됩니다. 오. 네, 트윈 네메시스의 모두 바꾸는 법은 바로 요거 요거를 안쪽으로 넣어요. 요것도. 그리고 돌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딱 딱, 우와, 딱딱 해놓으면 완성입니다. 모두가 바뀝니다. 이제 대망의 결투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네. Stars will run across all the heavens in the night And they're serving the surface of the dark And the surface of the light And the rainbows that come cool together as they're burning bright And the sun will So, a weeder as a bow Flowing hearts will always ever 이렇게 황당하게 네메시스 배틀을 해봤는데 아네 재밌었네요